바브는 또 조금 기네. 그죠? 바브가 6번입니다. 6번. 해가 5번이고 바브는 6번이죠. 바브는 6번이고, 바브가 가장 간단한 있으면 갈고리예요. 갈고리. 갈고리처럼 생겼죠? 갈고리. 그래서 갈고리는 뭐 하는 거죠? 끌어당기는 거죠. 끌어당기는 거. 끌어당기는 거. 호흡을 잘하는 사람은 당연히 자기한테 유익한 걸 끌어당기는 거잖아요. 네? 유익하지 않는 거는 내보내야지. 내보내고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수치가 6번이 돼 있고 갈고리고 끌어당긴다. 이렇게 동사는 그렇게 해설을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게 접속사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바브가 접속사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되면은 천 그리고 이렇게 나오고 그때 바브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항상 보면은 바브가 나와요. 그래서 땅은 뭐 혼돈하고 공허하고 할 때도 앞에 바브가 나오고 바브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끌어당기는 것, 끌어당기는 것을 이야기하고, 음가는 비협을 이야기합니다. 비협, 비협. 어떻게 생각하면은 있잖아요. 여섯 번째 바브라는 것이, 6이라는 바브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시키는 거예요. 연결시키는 거죠. 연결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접속사는 가와 이렇게 되고, 명사로는 갈고리, 배운 것으로 연결하는 고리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람, 보이는 그 사람들 유목민족의 텐트를 치면은 이렇게 딱 고정시키는, 연결해서 고정시키고, 우리도 텐트 야외에 가면은 캠핑하면 딱 고정시킬 때는 고리 같은 게 이렇게 있잖아요. 고정 딱 시키는 거. 그거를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바브는 장막물의 연결고리입니다. 이렇게 나라는 존재는 어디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반드시 뭐예요? 뚝 떨어진 게 아니라 부모와도 연결됐고 사회와도 연결돼 있고 뭐 이런 연결고리죠. 연결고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이 있잖아요. 이 참 끊기가 힘든 게 뭐냐면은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어디에 많이 연결되어 있냐 하면 있잖아요. 무속 신앙이 굉장히 많이 연결되어 있어요. 우리들이 그렇게 내려왔잖아요. 그죠? 유교라든지 이런데 또 무속 신앙이라고. 그러니까 뭐 비나이다 비나이다. 어떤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탈북민한테 전도를 이렇게 했더니 어떻게 보면 있잖아요. 예수 믿으라 하는 것이 예수님은 절대자시 구원을 주시고 뭐 다 알아서 해주신다고 뭐 이렇게 전도를 했더니 뭐 어떻게 보면 김일성하고 똑같아.
<laughs> 김일성, 그냥 김일성이 절대 그 북한에서는 절대자잖아요. 그러면 다 알아서 해결해 주신다 이렇게 하니까 뒤에 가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라. 저그들 위대한 동지 뭐 만세하는 거나 뭐 별반 다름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를 제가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죠? 또 어떤 사람은 또 뭐라고 했냐면 실컷 남함이 탑을 해놓고 <laughs> 뒤에 가서는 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또 똑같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그것이 우리가 어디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유교, 무속신앙. 이게 옛날에 우리 엄마들 보면 장독대에다가 물 올려놓고 빌고 성황당에 앞에다가 뭐 줄 같은 거 매놓고 빌고 하는 그런 거하고도 굉장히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기도한다 이러면 뭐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 자식 잘 되고 <laughs> 이런 기도부터 먼저 나온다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을 알고자 하여서 하나님 내게 말씀하신 뜻이 무엇인지 지혜를 달라 이런 기도보다는 처음에 배울 때부터 그런 것부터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연결돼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무의식 속 그게 벌써 이미 DNA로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잘 되게 해주세요. <laughs> 물 떠놓고 비는 거나 뭐 별반 차이가 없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32페이지에 보시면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무속적이거나 맹목적인 하나님이 아니죠. 그러려면 차이가 나야 되지. 차이가 나려면 어떻게 차이가 나야 되냐. 차이가 나는 것은 말씀의 연결고리로 연결되어 있다는 게 정확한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말씀에, 하나님은 말씀이라 그랬잖아요. 그 말씀 속에 생명이 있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반드시 연결이 돼 있어야 돼. <laughs> 중요한 거는 뭐냐. 말씀을 보다 보면 무슨 말인지 도대체 모르겠어. <laughs> 그렇잖아요. 나는 그랬거든요. 이게 도대체 뭔 말을 하고 있는지 나 정말 못 알아듣겠다. 우리 며느리는 이제 예수 결혼한다니까 이제 우리 아들이 우리 엄마는 목사다고 이러니까 이제 자기도 교회를 가는 거예요. <laughs> 교회를 가다가 이제 뭐 얼마나 다녔겠어요. 나 얼마나 다녔는지는 안 물어봤거든요. 이제 뭐 하여튼간 입문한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예배를 드리잖아요. 예배를 드리니까 말씀을 이렇게 전하면은 내 딴에는 제일 쉬운 말로 표현을 해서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다 끝납니다. 끝나고 난 다음에 물어보면 무슨 말씀인지 알겠냐 이러면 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연결되어 가지고 말씀의 고리로 하나님 속으로 들어간다는 게 쉬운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쉬운 것이. 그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하고 나와의 관계 속에서 정말 1대1로 얼마나 깊은 관계가 연결되어 있는가 이런 게는 관심 없고 내가 큰 교회 다니기 때문에 자부심 느낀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의외로 많아요. 그러면 그 교회 가면 내 똑같은 소리를 하고 있고 막 그러면서 자기들 입으로 저끼리 모이면 막 욕을 하고 난리요. <laughs> 들을 게 없다는 둥, 뭐 어쨌다는 둥 하면서도 그럼 나오지 왜 거기 다니고 있냐는. 그래도 못 나온다는 거야. 어? 그래도 왜 못 나오는지 하여튼 간에 뭐 그렇게 돼 있어요. <laughs> 못 나온다는 거야. 나는 그 교회의 뭐 장로다. 그 교회의 권사다. 아주 이런 것에 매여 있다는 거죠. 우리들은 반드시 하나님과 연결되려면 말씀과 연결이 돼야 되는 거예요. 바브, 말씀과 연결되는 거죠. 그것이 말씀과 연결이 되어서 어디까지 나가야 되냐? 내 삶에까지 연결고리로 나가야 되는 거죠. 삶에까지, 그죠? 연결고리. 그죠? 흘러나가는 것을 바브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고리가 안 되면은 예수님 오셔서 내가 화목제물로 <laughs> 내가 다 드릴게. 너희들 그거 못하잖아. 화목제 맨날 짐승이나 잡고 돈이나 갖다 바치면은 하나님 복 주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죠. <laughs> 이야기죠. 오죽하면 그렇게 내가 화목제물로 단번에 그렇게 드렸겠습니까? 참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입장이라면 쳐다보고 있으면 답답할 것 같은데 <laughs> 또 엉뚱한 짓 하고 있고 있잖아요. 참 답답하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바브는 말씀을 잘 배워야 되고 배운 말씀이 내가 영적으로 호흡을 잘 했어. 이렇게 연결이 삶 가운데도 연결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일반적으로 히브리 단어의 단어는 보통 세 개로 되어 있어요. 보통은 세 개입니다. 보통 두 개 된 글자도 있는데 보통 단어가 세 자리의 어근을 가지고 있는데 제일 많이 쓰이는 이 바브는 접속사 and, 영어로 말하면 and, 응? 그죠? and. 최고로 많이 나오는 바브가 무슨 문장을 마치든지 무슨 단어를 하든지 연결할 때 이 바브로 연결시키는 접속사로 제일 많이 쓰인다는 거예요. 많이 쓰여요. 최고 많이 쓰이는 것이 접속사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자, 바브가 이제 여기 보면은 세 가지 형태로 나옵니다. 단어의 첫 자음이 나올 때는 뭐 하는 거예요? 뭐 뭐 하게 되는, 뭐 뭐 하게 되는, 첫 자음이 나올 때 뭐 뭐 하게 되는. 자, 그게 접속사로서가 아니고 단어의 처음에 탁 나올 때는 뭐 뭐 하게 되는 이라는 뜻이죠. 그 하나님의 실제로 말하면 이 요드하고 굉장히 비슷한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어떤 뭐 내가 목사가 되게 하겠다. 어? 그렇게 쉽게 예를 들어서 그럼 뭐 하게 되는 존재로 드러낼 때 이 바브를 쓴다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존재로 내가 이제 찬양사역자로 이러면 찬양사역자로 하게 되는 존재로 쓸 때 이 앞에 바브를 붙이더라는 거죠. 어? 바브를 붙이는 그때는 접속사가 아니고 앞에서 뭐 하게 되는 이라는 하나님의 실존의 존재를 드러내고 그럼 중간에 바브가 나올 때가 있어. 단어 중간에 나올 때는 이제 하게 되는 에서 어떻게 돼요? 하게 된 상태, 실제로 하게 되는 앞에 있으면 중간에 하게 되는 상태, 실존의 상태를 말한 다음에 끝에 나올 때는 소유된 상태. 보통 3인칭 소유로 많이 나와요. 그죠? 그러면은 단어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뒤에 바브가 나오면은 그러면 그의 이렇게, 네? 3인칭 소유. 3인칭 소유된 상태로 많이 이 존재 상태로 나오고, 만약에 하나 더 한다면은 이 단어에 이렇게 이게 조금 이따 나오겠습니다만은 요드가 이렇게 붙어요. 바브가 붙지 않고. 그럼 이도 소유된 상태예요. 근데 여기는 보통 나의 1인칭을 이야기하죠. 1인칭. 1인칭 소유된 상태. 여기는 바브는 3인칭의 소유된 상태. 그의 이런 식으로 많이 해석이 되더라. 이런 거죠. 그죠? 자, 맨 밑에 보시면은 바브의 역할은 하나님의 진리를 실존 속에서 우리에게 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연결이니까 실제로 연결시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거죠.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도록 자꾸만 끌어당겨가지고 우리를 뭐 하는 거예요? 말씀 속에 우리를 끌어당겨서 무지를 벗어나게 하는 이 연결고리를 한다는 바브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중요한 것입니다. 33페이지에 보시면은 자, 바브는 앞에서 중간에서 뒤에서 뭐 한다고요? 심적 동작, 심적 동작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동작, 심적 동작. 내가 지금 할 것이다, 하게 되고 있다, 한 것이 내 것이 됐다. 이런 식으로 심적 동작에 연결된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하여금 동적인 역할을 하도록 고정을 시킨다. 이렇게 고정을 시킨다. 그래서 바브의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우리가 그 해석을 달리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바브가 위치가 앞에 있느냐, 중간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 심리 상태, 심적인 동작 상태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해석은 뭐 단어대로 하더라도 내면은 아, 이런 상태구나, 이건 이런 상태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피조물을 연결시키는 화목 제물로 오셨다는 것이고, 자, 바브, 바브 이렇게 이야기하면 바브, 바브 이렇게 두 개잖아요, 두 개. 바브라는 것이 요거 하나만 쓴 것이 아니라 요 두 개 나와 있는 것은 어딘가로부터 연결해서 또 다른 연결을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들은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우리를 하여금 다른 사람과 또 복음을 전하는 또 연결고리로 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브는 이렇게 연결고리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또 밑에 보시면은 밑에 내려와서 보시면 알레프의 정신 속에 입이, 알레프 맨 끝에 보면은 폐, 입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입은 반드시 하나님과 동일하게, 제가 전에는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웃기는 이야기를 하면서 근데 두 사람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있잖아요. 뽀뽀를 한다고 칩시다. 내가 이런 이야기가 막 웃은 적인데 뽀뽀를 한다고 치자. 너무너무 좋아하면 입맞춤을 하잖아요. 그렇게 한다면은 한 사람은 이쪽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 한 사람은 저쪽 방향으로 한다면 그게 어떻게 되겠어요? <laughs> 안 되잖아요. 딱 뭐가 이게 맞아야 이게 일어나잖아요. 일치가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쪽 방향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는 자꾸 인간이기 때문에 다른 방향을 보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치가 안 일어난다. 에하드, 일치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죠? 일치가. 그렇기 때문에 잘 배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입이 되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배운 거, 하나님의 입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 일치 에하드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일어나면은 그것이 이제 내 안에서 목적이 있는 집이 이제 성립이 되는 거죠. 성립이 되고 나면은 자, 우리가 내 안에서 이 집이 세워지면 집이 세워진 것 가지고 뭐 하는 거야? 보답을 하는 거예요. 보답을 하면서 환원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환원의 통로가 열리고 나면은 달레트, 오직 우리는 진리에 종속되어서 그 문을 통과하는 겁니다. 통과하고 나면은 그 통과한 걸로 내가 배운 것으로 호흡을 하는 거죠. 영적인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자, 영적인 호흡을 하면은 바브는 어떻게 돼? 바브는 자, 여기 뭐 밑에 나와 있는 이 글자에 신경 쓰지 말고 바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이제는 뭐가 되냐? 말씀의 전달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전달자가 되어서 또 말씀을 내가 전하고 또 그쪽에 연결되어서 그 사람은 또 다른 사람에게 또 전달하고 이것을 이제 말씀의 전달자가 되어서 받는 자와 받을 자를 연결시키고 또 연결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34페이지에 보시면은요. 하나님의 사상이 나의 무지함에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하나로 입맞춤을 하나로 해야 되는 거죠. 하나가 안 되기 때문에 자꾸 우리 끌어당겨가지고 바보가 하나가 되게끔 한다는 거예요. 연결로 이렇게 하나. 말씀의 진리의 말씀이 바보의 매개체가 되어서 하나로 이렇게 접속을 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바보의 배운 것이 잉태되어서 자꾸만 이렇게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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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해 나가다가 보면은 그 연결고리 예수 그리스도가 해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요한계시록 이런 게 나와 있어요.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는 있어요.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 그러니까 우리들은 지금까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세상 나라가 다 연결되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 뜻이 아니라 세상 나라는 어디 세상 나라가 내가 세상 나라예요. 내가 세상에 내 안에 다 누가 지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것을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세상 나라가 바깥에 있는 나라가 세상 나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 하면은 그게 되겠어요? 그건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 하시면 된다 이렇게 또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세상이고 내 안에 연결고리로 다 말씀으로 연결되면은 말씀의 집으로 지어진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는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중보 역할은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선지자, 예수 이렇게 이어져 내려오면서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의 창조 사역에 해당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형상과 모양이 되는 여섯째 날짜로 지어지는 것입니다. 예, 지어지는 건데, 자, 보면은 이제 이런 부분은 굉장히 예민한 부분이에요. 666이라는 것이 나와 있어. 666. 그죠? 666이 뭐예요? 666이 뭔가, 666 하면은 막 사람들이 막 666이라면 <laughs> 벌써 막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666은 뭐냐면은 성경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짐승의 수 곧 사람의 수 이렇게 돼 있어요. 짐승의 수 곧 사람의 수 이렇게 돼 있거든요. 즉 다시 말해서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까지 다 가고 여섯째 날에는 여섯째 날에 보면은 짐승의 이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짐승들이 막 나와요. 하늘에 나는 새도 있고 뭐 땅 위에 또 짐승도 있고 뭐 땅 아래 뭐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여섯째 날 이루어진다고 다 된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뭐가 되는 거예요? 한쪽으로는 아직도 짐승의 속성이 있고 한쪽으로는 뭐 또 사람이 하나님 말씀하신 마지막 아담의 형상으로 닮아가지고 죽는 날까지 못 벗어납니다. 왜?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짐승의 수 곧 사람의 수다. 이렇게 나온 것이 666이지, 뒤통수에 666 바꿨다 해가지고 옛날에 그 영화 보니까 뭐 666이 있다. 그게 막 완전히 지옥 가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666이 됐으면 다음에는 어디로 가야 7이라는 언약 속에 완전히 들어가야 안식이 일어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 그걸 우리 조금 이제 막 창해가 무슨 바코드를 받으면은 막 짐승의 수를 받았기 때문에 막 무엇이 어쩌고 이렇게 하는데, 그 성경 요한계시록은 창세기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야 알파 오메가가 되죠. 알파 오메가 되거든요. 그래서 짐승의 우리의 속성은 항상 뭐예요? 짐승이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고, 또 하나님 말씀하신 아담이라는 마지막 아담으로 세워지는 예수 그리스도 세워지는 그 속성도 가지고 있고, 어느 누가 예수로 다 세워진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그랬어요. 없어요. 예수님도 뭐라 그랬어요? 나를 의인이라고 부르지 말라. 하나님 이외에는 의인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예수님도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맨 밑에 보면은 바브는 연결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자, 사람은 다 누구나 혼자 있지는 못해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죠? 연결돼. 중요한 것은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 사람의 영향을 주고받게 돼 있어요. 주고받게, 진짜예요. 주고받게 돼 있습니다. 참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만남의 축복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몰라요. 누구하고 우리가 한 10년쯤 만났다 칩시다. 그죠? 부부는 오래 살다 보면 서로 닮아요, 안 닮아요? 말하는 것도 닮고 행동하는 것도 닮아요. 그렇잖아요? 그 좋은 부모 밑에서 대부분의 좋은 자녀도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 그래 어떻게 연결되어 있느냐. 그죠? 우리들은 하나님의 원어의 말씀으로 바라고 원하건대 잘 세워져서 연결되어 있으면은 우리들도 좋은 영향을 끼치는 바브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바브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연결고리 바브를 했습니다. 그래서 바브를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